영웅은 어떤 사람인지 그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의 고전적 분류라고 해서 아마 최초로 분류한 사람은 그 19세기에 영국 그 스코틀랜드 출신의 그 토마스 칼라일이라는 이 학자가 이제 될 것 같은데요. 토마스 칼라일의 영웅 숭배론이라는 그 코너를 통해서 이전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간략히 그 칼라일이 6가지의 영웅의 유형을 제시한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일은 6가지 유형으로 첫 번째는 신, 오딘과 같은 사람을 대표적으로 언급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prophet, 예언자로서 마호메, 세 번째는 단테 또는 셰익스피어와 같은 시인, 루터, 녹스와 같은 사제, 그리고 이제 존슨, 루소, 번즈와 같은 문필가, 크롬웰, 나폴레옹과 같은 제왕을 영웅의 6가지 유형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이처럼 영웅을 신, 예언자, 시인, 성직자, 문필가, 제왕으로 이렇게 6가지 유형으로 분류한 토마스 칼라일의 이러한 영웅 유형은 사실 현대에는 적용하기 어려운 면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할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신이나 제왕이 현대에 과연 얼마나 우리가 영웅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지, 또 시인이나 문필가가 어떤 의미에서 영웅인가, 뭐 그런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점이 있는 부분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뭐 더욱이나 이런 위인과 영웅을 그 칼라일은 동일시했다는데도 문제적 양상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대의 영웅의 유형으로 이 6가지를 제시하는 것은 사실상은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그 2011년도에 프랑코와 블라우와 짐바르도가 발표한 논문에서 언급된 영웅의 유형이 학계에서는 가장 권위를 인정받고 있다고 이제 인정받고 있습니다. 논문의 제목은 영어로 그냥 그대로 써드렸지만 굳이 번역을 한다면 영웅적 행동이라고 해놓고요. 이제 이게 본 주제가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영웅적 행동과 이타적 행동 간에 어떤 개념을 분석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이 둘을 구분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논문인데요. 그런데 이제 2011년도에 이 세 사람의 연구자들의 이 영웅 분류법은 먼저 그 영웅적 행동을 정의하는 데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영웅적 행동에 부합하는 것을 영웅으로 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영웅적 행동은 타인이나 사회적 이상을 보호해야 되며, 그 다음에 자발적 행동해야 되고 또 어떤 위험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 사전적으로 사전 인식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 그런 위험이나 희생이 있을 경우에 그것을 이제 스스로가 수용하겠다라는 자발적인 수용 태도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행위를 통해서 나타나는 어떤 이익이 있다면 그것을 미리 예상하거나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요 다섯 가지의 그 영웅적 행동의 원칙을 바탕으로 영웅의 유형을 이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분류를 했냐면요. 위험, 리스크를 가지고 이제 일단 리스크를 가지고 영웅의 유형을 아까 영웅적 행동의 다섯 가지에 맞으면서요. 그 리스크의 유형에 따라서 이제 영웅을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근데 리스크라 그러면 흔히는 우리가 육체적인 위험 있죠. 그러니까 사망을 한다거나 최악의 경우는 더러는 부상을 입거나 이런 경우가 될 것 같고, 거기에만 우리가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회적 희생도 포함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실직이라든가 뭐 수입이 감소한다거나 또 사회적으로 외면을 받는다거나 가족이 해체되는 등 그런 사회적 희생도 같이 위험 요소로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육체적 위험과 사회적 희생을 나누어서요. 그거에 따라서 육체적 위험 유형에는 이제 무용 영웅이라고, 그러니까 마샬 히어로라고 이제 하나가 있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civil hero, 그러니까 이 시민 영웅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이 두 무용과 시민은 이제 다 육체적 위험을 이제 수반한다고 이제 보고 있고, 사회적 희생의 그 어떤 유형으로는 이제 소셜 히어로라 그래서 어떤 아까 말씀드린 그 이 실직, 수익 감소, 뭐 외면, 가족 해체 등 뭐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안고 있는 그러한 영웅들로 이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요. 다시 이 세 가지 유형을 이제 크게 분류한 거를 12가지로 이제 세분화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한번 간략한 사진을 바탕으로 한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은요, 이 위험을 수반하는, 육체적 위험을 수반하는 그 영웅으로 직무 영웅을 이제 들고 있습니다. 직무 영웅이라 그러면 군인이나 소방관, 뭐 간호사 또는 뭐 응급구조사와 같이요, 이제 응급 관련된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고, 또 고위험 상황에 반복적으로 노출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제 대체로 전문적인 교육을 받았다라는 점에서 이제 직무 영웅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이제 한 영웅의 유형으로 제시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시민 영웅이라 그래서, 시민 영웅은 똑같이 누군가를 구조하는 행위에 참여를 하지만 어떤 특별한 교육 훈련을 받지 않고 직무와도 관련이 없는 일반 시민들이다. 이게 아마도 이제 이 시민 영웅이 가장 대표적인 현대의 영웅의 유형으로 이제 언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 영웅으로 아까 말씀드린 사회적 희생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영웅으로 이제 사회 영웅을 설정을 했는데요. 그 중에는 이제 세 번째로는 종교인을 이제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생에 걸쳐 종교적인 헌신을 이제 한 사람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정치적인 관점에서요, 어떤 정치 참여를 통한 종교 지도자가 될 것 같은데, 뭐 마틴 루터 킹 목사 같은 분이 이제 바로 그런 분이죠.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이지만은 이제 정치적 행위를 참여해서 흑인의 인권 운동을 신장시켰다는 점에서 이런 분들이 이제 바로 그 정치적인 종교 지도자로 유형으로 이제 설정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순교자인데요. 저희가 뭐 사진에 이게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V for Vendetta라는 영화에서 보시면 그 V 역할을 한, 그래서 사회적인 부정에 항거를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러한 이제 순교자도 영웅의 한 유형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치나 또는 군 분야에서의 그 지도자도 영웅의 한 유형으로 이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재난 상황이 벌어지거나 전쟁 상황에서 국가나 집단을 통솔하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전투에 참여하지는 않지만 비전을 제시한다거나 공유함으로써요. 그러면서 상당한 자기의 자신의 그 이 삶을 희생하고 그러한 이제 군이나 국가를 이제 통솔하는 그러한 역할하는 사람을 이제 하나의 또 영웅으로, 사회 영웅으로 이제 이렇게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우리가 모험가나 탐험가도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 뭔가의 혜택을 부여하기 위해서요, 상당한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탐험하는 사람들도 영웅의 한 유형으로 이제 분류를 하고 있고, 또 과학자와 같이 과학적인 그 발견을 위해서 이제 헌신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그런데 이제 이 과학자가 그럼 과연 그 위험이 있느냐, 뭐 어떤 그 리스크가 있느냐 그러는데요. 상당한 리스크를 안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실험을 하다가 그 실험하는 물질이 뭐 강한 뭐 바이러스거나 또는 뭐 엑스레이 같은 거를 뭐 이 엑스레이라는 그 어떤 우리 왜 그 의료 분야에 쓰이는 그런 기기를 사용할 때에는 방사능이 누출된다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이들도 또한 인류에게 혜택을 베푼다는 것, 또 위험을 안고 있다는 점에서 다 과학자와 같은 과학적 영웅도 이제 한 영웅의 유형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한 분야를 또 영웅의 유형으로 설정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선한 사마리아인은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얘기긴 하지만은 어려움에 처한 타인에게 도움을 이제 최초로 제공해주는 사람이 되겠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개입을 꺼리는 상황이 이제 발생할 때 이제 이런 부분이 아마 이제 선한 사마리안의 사마리안이 영웅의 또 다른 유형으로 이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경을 극복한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부정적 환경에서 어떤 사회적인 도덕적 모델을 제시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게 조금 모호한 것 같지만 사실 잘 들여다보시면 금방 이해가 될 수도 있는데, 어떤 그 자신의 뭐 예를 들어서 그 커다란 신체적 장애가 있는 사람이 새로운 그 삶의 목적성을 부여하기 위해서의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더 위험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새로운 시도를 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아마 이제 역경을 극복한 대표적인 영웅의 한 유형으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직 내 원칙론자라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이 있다라고 설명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어떤 큰 거대 조직 속에서요, 그 조직의 부정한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 조직의 그러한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안에서 싸워나가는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강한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요. 자신의 원칙을 이제 고수해가면서 어떤 그 조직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도 이제 영웅의 한 유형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해지고 있는 내부 고발자 또는 공익제보자가 이제 영웅의 한 유형이 될 텐데요. 이제 조직 내의 불법 행위나 비윤리적 행위를 인지하고요. 그것을 깨닫고 어떤 사회적으로 이제 알리는 자, 뭐 이런 사람들도 이제 내부 고발자가 바로 이제 영웅의 한 현대적 유형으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프랑코를 비롯한 이 세 분의 학자는 바로 이러한 육체적 위험 또는 사회적 희생을 기초로 해서 영웅을 이제 12가지로 세분화하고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가 과거에 그냥 맹목적으로 영웅, 영웅 뭐 이렇게 했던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사실은 이제 영웅이 아닐 수도 있는 뭐 그런 이제 어떤 하나의 준거 기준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상당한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